네. 안녕하세요. 꿈길연구소 이신영입니다. 6학년 친구들을 위한 진로 교육 프로그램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5, 6학년 친구들은 미래의 자신을 상상해보는 단계입니다. 6학년들은 미래의 내가 되어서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면서 발표해보는 단계입니다. 귀납법적으로 자신의 진로와 꿈길에 유추해볼 수 있는 귀중한 시간입니다. 미래의 나는 어떤 사람이다. 이렇게 되기까지 어떤 과정들을 겪었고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였다라고 발표하면서 6학년인 지금 이 시점에 내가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스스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단계입니다. 자, 이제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미래의 나를 충분히 상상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렇게 되기까지 어떠한 과정들을 겪었을지, 어떠한 마음으로 시작했는지 상상해 볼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림으로 일단 미래의 내 모습을 그리게 해주시고 동기와 과정들을 설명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세요. 완료된 후에 학급 친구들 앞에서 미래의 나를 발표시켜 주세요. 서로의 미래들을 보면서 다양한 스토리들을 상상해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친구들의 발표를 보면서 미래에 넌 정말 그렇게 멋진 사람이 될 거야 라는 응원과 축복의 말들을 돌아가면서 할 수 있도록 교육해 주세요. 또한 이것들을 동영상으로 남겨서 학부모님도 아이 진로 교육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이들이 부모님들과 함께 자신의 미래 모습처럼 되려면 해야 하는 활동들을 정리해서 to-do list를 만들게 교육해 주세요. 방학 숙제로도 좋고 체험활동으로도 좋습니다. To-do list를 한 단계씩 해 나갈 때마다 미래의 나에 한 걸음씩 가까워집니다.